기네스 팰트로 근황 들었어? 오랜만에 연기를 복귀했는데 로맨스 상대가 티모시 샬라메야. 이 조합이 일단 미쳤잖아. 제목은 마티 슈프림. 근데 진짜 재밌는 건 기네스 아이들 반응이야. 둘이 센트럴파크에서 키스신 찍는 사진이 파파라치에 딱 뜨자마자 집안 분위기가 난리 난 거지. 딸 애플은 "와, 엄마 완전 멋있어." 응원하는 분위기. 근데 아들 모세는 바로 멘붕. "Oh my god. 이건 진짜 못 보겠다." 방 문 닫고 사라졌을 듯. 티모시 샬라메랑 엄마가 키스라니 십 대 아들은 멘탈 흔들릴만 하지. 기네스 본인은 인터뷰에서 완전 웃으면서 "얘네는 아직도 나를 그냥 엄마로만 보려고 해" 라고 했대. 평소엔 엄마가 배우라는 걸 신경 안 쓰다가 키스씬 나오면 바로 어색. 주변 친구들 반응은 더 뜨거웠대. 핸드폰이 불날 정도로 "야, 지피 잘했다" 메시지가 쏟아졌다나? 영화 자체도 요즘 난리야. 천구백오십 년대를 배경으로 부유한 사교계 여성과 탁구 선수 지망생의 관계를 그린 로맨스 드라마인데 둘의 케미가 장르를 씹어먹었다는 평가도 있어. 벌써 골든글로브 후보 지명과 샬라메의 아카데미 도전작이라는 말까지 나왔지. 화제가 된 기네스 팰트로의 오랜만에 복귀작. 근데 더 화제가 된 건 역시 엄마의 키스신을 본 열아홉 살 아들의 현실 반응이었다.